사무엘하 1장 이어서 8절부터 시작합니다. He asked me, "Who are you?" 여기 다윗이 he입니다. 그래서 사울을 내가 죽였다고 찾아온 그 젊은이한테 말하는 거죠. 그가 나에게 물어보기를 너는 누구냐라고 다윗이 물어봤다. An Amalekite, I answered. 저는 아말렉 사람입니다라고 내가 대답을 했다. Then 그때 he said to me, 그가 나에게 말하기를, 그때 여기서 he는 잘못 말했습니다. 여기서는 사울을 말하는 거죠. 그 당시에 사울이 그가 나에게 물어보기를 네가 누구냐? 나는 아말렉 사람이라고 내가 대답을 했습니다. 이 he는 그 당시에 이제 그 젊은이가 말했을 때에 그 사울이 이렇게 말했다 이런 뜻입니다. Then 그때 he said to me, 나에게 말하기를, 여기 역시 사울이죠. Stand here by me and kill me. 여기 내 옆에 서서 나를 죽여라. I am in the throes of death, but I am still alive. 여기 throe라는 거는 심한 고통이에요. 나는 죽음의 심한 고통에 있다. 그러나 아직 살아있다. 심한 고통에 있어서 내가 살 희망이 없으니까 내가 살아있지만 나를 죽여라 라고 사울이 나에게 말했습니다. So I stood beside him and killed him. 그래서 나는 그 사울 옆에 서 있었고 그리고 그를 죽였습니다. Because 왜냐하면 I knew that after he had fallen he could not survive. 왜냐하면 나는 그가 쓰러진 후에는 그가 살아날 수가 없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And I took the crown that was on his head and the band on his arm and have brought them here to my Lord. 그래서 내가 그의 머리에 썼던 그 왕관을 가지고 왔고 그의 팔에 끼었던 그 여기 밴드는 띠인데 팔찌라고 하면 되겠죠. 그의 팔에 있던 팔찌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여기에 나의 주님께 가지고 온 것입니다. 여기 나의 주님은 다윗을 보고 my Lord라고 한 거죠. Then 그리고 나서 David and all the men with him took hold of their clothes and tore them. 그리고 나서 다윗과 그와 함께 있었던 모든 사람들은 자기 옷을 붙잡고 그 옷을 찢었다.
이들이 옷을 찢을 때는 너무 억울하고 분하고 슬픈 일이 있을 때 머리에 재를 쓰거나 이렇게 옷을 찢는 것입니다. They mourned and wept and fasted till evening for Saul and his son Jonathan, and for the army of the Lord and for the nation of Israel, because they had fallen by the sword. 그들은 애곡을 하고 큰 소리로 흐느껴 울고 그리고 저녁 때까지 금식을 했다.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을 위해서, 요나단 때문에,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 때문에 애곡하고 울고 저녁 때까지 금식을 했다. And 그리고 for the army of the Lord, 여호와의 군대와 이스라엘의 국가를 위해서 그렇게 했다. 여호와의 군대와 이스라엘, 여호와의 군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하는 거고, 이스라엘의 국가를 위해서 우리가 그렇게 부르짖고 울고 옷을 찢었다. Because 왜냐하면 they had fallen by the sword. 왜냐하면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칼로 쓰러졌기 때문이었다. David said to the young man who brought him the report. 다윗은 자기에게 그 보고를 가지고 온 그 젊은이에게 말했다. Where are you from? 너는 어디서 왔느냐? 라고 물었다. 이제 다윗이 그 젊은이에게 이렇게 물은 거죠. I am the son of a foreigner an Amalekite. 저는 이방인, 즉 아말렉 사람의 아들입니다. 라고 그가 대답을 했다. David asked him. 다윗이 그에게 또 물었어요. Why weren't you afraid to lift your hand to destroy the Lord's anointed? 너는 왜 여호와의 기름 붓은 자를 죽이려고 너의 손을 들은 것을 두려워하지 않느냐? 여기 손을 든다는 것은 쳤다는 거예요. 죽였다는 거예요. 너는 왜 기름 부은 자를 죽이는 것을 너의 손을 들었던 것을 무서워하지 않느냐? 그러니까 여호와의 기름을 부은 자는 절대 손을 댈 수가 없는 것인데 왜 내가 죽인 것을 두려워하지 않느냐? Then 그리고 나서 David called one of his men and said. 그리고 나서 다윗은 그 부하 중에 한 사람을 불러서 말하기를 Go, 가서 strike him down. 그를 쳐라. 그 젊은이를 쳐라 이 말이지. 보고를 한 그 젊은이를 쳐라. So 그래서 he struck him down. 그래서 그 사람이 그 젊은이를 쳤다. 그리고 and he died. 그리고 그는 죽었다.
For David had said to him, 다윗이 그에게 말했었다. Your blood be on your own head. 너의 피가 네 머리에 있게 될 것이다. 여기 너의 피가 너의 머리가 있게 된다는 것은 네가 칼로 쳐서 흘린 그 피가 네 머리에 있다. 그럼 너도 죽는다. 그런 뜻입니다. 네가 친 피, 그 피 때문에, 네가 쳐서 흘린 피 때문에 너도 죽게 된다 라고 말했었다. 이거는 이제 순서가 좀 바뀌어졌는데 앞에 있는 말하고 뒤에 있는 말이 순서가 바뀌어졌어요. 치기 전에 다윗이 이렇게 말했었다. 그런 말이에요. Your own mouth testified against you when you said. 너의 입이 너에 대해서 증거를 했다. When you said. 내가 뭐라고 말했을 때 I killed the Lord's anointed. 내가 그 기름 부은 자를 죽였다고 내가 말했을 때 내 자신의 입이 너에 대해서 증거를 한 것이다. 이렇게 내가 말했기 때문에 내가 이제 사람을 불러서 너를 쳐라 이렇게 말한 것이다. 이렇게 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말하고 뒤에 있는 말이 순서가 바뀌어진 거죠. 이렇게 다윗이 먼저 말하고 나서 자기 사람을 불러서 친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